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20TV의 20이고요. 오늘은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요. 자, 바로 팬비트입니다. 제가 팬비트를 요즘에 안 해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제가 팬비트를 많이 연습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팬비트를 보여드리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먼저 펜 하나로 하는 팬비트를 보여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엔 펜 두 개로 하는 팬비트를 보여드릴 겁니다. 좀 영상이 짧을 것 같으니까 양해를 부탁해드립니다. 자, 일단 요거 가지고 할 건데요. 얘는 이렇게 돌려서 하는 볼펜입니다. 이걸로 해볼게요. 제가 <laughs> 이거 연습을 안 해서 틀릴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. 이 정도로밖에 못하고요. <laughs> 얘가 처음에 제가 연습을 많이 해서 잘했었는데 지금 연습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이 정도로밖에 못해요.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근데 얘가 이렇게 쳐야 되기 때문에 얘가 되게 아파요. 핏줄 왜 이렇게 <laughs> 되게 아파요. 이렇게 이걸 이렇게 쳐야 되기 때문에. 아휴, 진짜 <laughs> 누가 봐도 못하네. 이 정도로밖에 못하고요. 저는 이제 펜 두 개로 하는 팬비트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펜 두 개로 하는 얘가 될까요? 이렇게 될라나? 안 돼, 안 돼. 안 되고요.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. 뭐가 되지? 뭐가 잘 되려나? 뭐가 잘 될까? 얘가 잘 되려나? 아, 안 돼. 별로고, 할 게 없네? 아, 이걸로 할게요. 이거. 사인펜으로 잘 되려나? 얘는, 코? 아, 얘 더 못하는데. <laughs> 뭐지?
아, 빨리 해야 되는데. 이거 어떻게 하지? 제가 팬비트를 영어에 있는 오빠한테 배웠거든요. 근데 아직 기초를 배워서 진짜 이거 안 되네. 하나로 하는 팬비트밖에 안 되네요. 얘밖에 안 돼요. 왜 안 될까요? 저 영어에 있는 오빠는 되게 잘하거든요. 팬비트 두 개라는 걸 이렇게 이렇게 딴 딴 딴 찬 딴 딴 딴 짠 딴 이렇게 잘하거든요. 뭐야. 저는 이건 하겠습니다. 못하겠다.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. 더 좋은 펜으로 한번 해볼까요? 아, 뭐야. 유성매진 두 개로 해볼까요? 안 되네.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. <laughs> 왜 안 될까? 저는 이게 팬비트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잘 안 돼요. 아, 진짜 팬비트 안 된다. 아, 왜 이렇게 안 될까요? 여러분, 다시 한번 해볼까요? 택도 없고요. 저는 팬비트 못하는 걸로 인정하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